안녕하세요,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탄단지입니다.
뭘 테냐?
오늘 할 챔프 정글 AP 트린다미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자. 바로 한번 가보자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오, 깜짝이야! 어, 깜짝이야! <laughs> 안돼, 마오카이 벌목당한다. <laughs>
퍼스트 블러드.
뭐야, 점멸 몇 개를 뺀 거야? 쭈빼기. 아! 아, 뭐야, 이 껍질 너무 두껍잖아. 나 같은 애는 이거 어떻게 까먹으라고. 오? 간다, 파이탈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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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꼬닥.
옌병 쌈장에.
평타, 평타, 평타. 뭐하세요? 아니, 간다고 핑을 그렇게 찍어주는데 안 들어가?
넌 이제 끝장이다.
잡아, 잡아, 이 새끼! 나이스! 드디어 들어가네. 와, 핑을 이렇게까지 찍어줘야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 아니, 핑을 수십 번을 찍어줘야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 아니, 미친놈이네, 저거. <laughs> 가겠다, 이거는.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어, 저걸 봤네? 어, 저 죽었다. 어, 맞다, 나 궁이 없지? 맞다, 나 궁 없지? 아이씨, 망했네. <laughs> 맞다, 나 궁 없지.
덤벼라, 이 퇴색된 괴물아.
쭈빼기. 개새끼! <laughs> 잡았다, 요놈. 일단 한번 잡았어요. 아, 궁극기 써 다행이다. bottom 망했네. 아, bottom 뭐야, 4대 쓰네? 합쳐가지고. 오케이, 먹고. 일단 까고 갑시다. 지금 누누는 top에 올라올 거야. 빼가 한번. 그렇지.
넌 못 지나간다.
어, 뭐야, 도발 막았어. <laughs>
끄정머리 삼거리, 넌 이제 끝장이다.
호답. 저기 궁 있어, 친구야. 궁 있어. 하! 힐! 나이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끌어봐, 끌어봐. 아, 나 이거 켰어. 나 포식자 켰어. 나 포식자 켰어. 제발 끌어줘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분노가 식어버렸네. 오늘 저 오면 또 앞에다 쓸까 보네, 저거? 뭐야?
어우, 심하다.
아니! 아니! 난 또 죽는 줄 알고 가서 죽이는 줄 알았네. 밥!
야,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!
오케이. <laughs> 피해주고.
<laughs> 쭉. 하! 피하고. <laughs> 힐. 평타. <laughs> 아니 요네 진짜 난리 났네 아주. 잡아! 하면 개이득이야. 가자 가자 가자. 이건 가야지. 이건 가야지. 얘들아 이건 가. 뭐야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 저게 안 죽어.
정거리 삼거리, 넌 이제 끝장이다.
하! 강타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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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! 하! 하! 아 좀만! 방어막 깨지고. 쭉. 아 뭐야 플래시 뭐야 쟤. 어? <laughs> 나 후반 극강캐라고? 씨발 니 때문에 후반을 못 가요 지금. 어? 너 때문에 지금 후반을 못 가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극강캐면 뭐해, 후반 가지를 못하는데. <laughs> 그쵸? 나 궁을 너무 미리 써버렸다. 아니 궁을 너무 미리 썼는데? 하나, 둘, 셋, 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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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 왔다! 미친놈 왔다. 도망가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얘들아 쟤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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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사용이야. 쟤 어떡할 거야. 쟤 사용이야. 도망가. 아이크 뭐해. 거기 있으면 다 죽어 우리. 우와! 아, 힐! 강타! 짜! 아, 살았다. 이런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. <laughs> 아, 문어하고 강타 싸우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네. 잡았다, 씨발. 어, 뭐야, 어떻게 잡았어? 여기가 개이득이긴 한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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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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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놈의 새끼! 아, 나 강타 40초야, 임마. 눈 왔다. 꼬꼬닥? 좀 오반데, 이거. 싸우면 안 돼. 싸우면 안 된다. 싸우면 안 돼. 싸우면 안 돼. 싸우면 안 돼. 어. 어. 궁 써. 궁 써야 돼. 죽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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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뭐야. <laughs> 와, 트린다미어 붙으면 세다는 게 사실이었군.
학살 중
평타. Nice. AP 트린 은근 센데? <laughs> 스코어도 좋아 지금. 하! 하!
처치했습니다.
저 따라가, 따라가. 강타! 강타! 궁극기. <laughs> 나 궁 있어 친구야.
포탑을 파괴.
저 이평! 야 뭐야 반피! 반피 뭐야! <laughs>
더블 킬.
아니 이평에 반피 나가는데?
승리.
와, 이겼네. 재밌었다. AP 트린 이런 바퀴벌레 같은 녀석.